엄청 미운 아버지인데요. 그 뒷모습을 바라보면 짠한 마음이 생기는 경우죠. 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인간은 양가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가감정이란 하나의 대상에 대해서 서로 완전히 정반대인 감정을 동시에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가올 미래에 대해 기대를 하면서도 두려움을 갖는 경우죠. 다른 예로 사람에 대해 한편으로는 믿으면서도 혹시 배신당하면 어떻게 하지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다음과 같은 경우도 있죠. 엄청 미운 아버지인데요. 그 뒷모습을 바라보면 짠한 마음이 생기는 경우죠. 어찌되었든 인간은 양가감정을 가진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양가감정에 의한 감정노동이 심해질 경우 인간은 확증 편향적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긍정 편향이 있을 수 있고 반대로 부정 편향이 있을 수 있죠. 양가감정에 의한 확증 편향은 심리적 에너지 소진을 막기 위한 일종의 방어책입니다. 그런데 양가감정에 의한 확증 편향이 심해지면 이건 역시 역효과가 생기는데요. 이런 예들은 가정이나 부부 사이에 많이 나타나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두 남녀가 교제를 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 존재합니다. 이 선택이 과연 현명한 선택인지 아닌지에 대한 불안감과 함께 상대방을 좋아하는 것은 분명한데 과연 잘 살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있죠. 여기까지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정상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 불안감이 정리되거나 해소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의 결혼 생활은 파국으로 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불안한 마음으로 결혼 생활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이런 불안감이 생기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그들 부모의 결혼 생활이 어떠했느냐가 결혼하는 두 남녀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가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했다면 두 남녀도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반대라면 불안정한 결혼 생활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죠.
즉, 두 남녀의 의지나 의도와 관계없이 인간은 살아오며 가정, 학교, 사회에서 겪는 경험과 학습 효과에 의한 확증 편향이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것도 귀찮다면 두 남녀는 확증 편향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해석하고 선택합니다. 근거도 없이 잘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그 반대의 경우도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겨도 누구나 이렇게 사는 것 아니냐 하면서 자신들의 문제를 회피, 기피, 도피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러다 드디어 대형사고가 터집니다. 대표적인 대형사고는 이혼과 외도입니다. 이 두 가지 인생 사건과 직면한 부부들을 만나보면 황당해하거나 당황스럽다고 말을 합니다. 예상도 예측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겪는 인생 사건 때문에 황당함과 당황스러움이 교차하는 것이죠. 특히 외도의 경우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열심히 배우자와 가족을 위해 살아온 것밖에 죄가 없는데 왜 내가 외도와 직면해야 하느냐고 하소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열심히 배우자와 가족을 위해 살아온 것이 죄도 잘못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자책하고 자존감 하락을 몰고 오는 언행을 하는 분들도 있죠. 분명 외도한 행위자가 문제의 근원인데도 불구하고 외도 피해를 본 피해자가 낙담하고 낙심하며 좌절하는 경우죠. 따라서 양가감정이나 확증편향은 위험합니다. 그런데 외도 직면 후에도 양가감정과 확증편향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배우자를 믿어주어야 하는데 믿을 수 없고 한번 외도하였으니 또 외도할 것이라고 편향적인 생각을 하죠. 문제는 양가감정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자신의 양가감정에 대한 변론을 위해 그런 사례들만 찾고 확증편향에 빠진 사람들도 자신의 확증편향에 대한 변론을 위해 그런 사례들만 찾습니다. 그러니 양가감정과 확증편향의 늪과 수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불안, 우울, 분노, 복수, 배신감, 억울함의 늪과 수렁에서 벗어나지 못하죠. 이에 삶의 질은 점점 떨어지고 삶에 대한 자신감 역시 점점 하락합니다. 이를 통해 자존감은 바닥 모르고 떨어지죠. 남는 것은 악에 찬 자존심만 남습니다. 이에 어떤 부부들은 복수심에 의한 맞바람이 벌어지기도 하죠.
배우자의 외도를 자신의 외도로 복수하는 것이죠. 그런데 결과는 개인의 삶이 파괴되고 부부의 삶도 파괴되며 가족의 삶도 파괴됩니다. 그래서 앞에 언급한 것처럼 부모의 외도 사건은 자녀들의 결혼 생활에서 자신감 하락을 몰고 옵니다. 결국 자녀 세대에서 외도가 벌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녀 세대의 결혼 생활은 불안감과 두려움이 가득하죠. 그러니 행복하고 안정적이며 건강한 결혼 생활은 어렵습니다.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에게 직접적으로 결혼 생활을 불행하게 만들지는 않지만 부모 세대의 결혼 생활이 암묵적으로 자녀 세대의 결혼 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따라서 양가 감정이 심하고 확증 편향이 심한 부부가 당신 부부라면 이를 간과하고 넘어갈 사안이 아니고 개인 상담이나 부부 상담을 통해 이 부분에 대한 치료가 필요하죠. 이를 통해 왜 이런 현상이 당신이나 당신 부부에게 강한지 탐색하고 분석하며 해석하는 가운데 부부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외도나 이혼과 같은 인생 사건과 직면하였다면 이런 과정은 더욱더 필요하죠. 왜냐하면 부부의 문제는 부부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자녀가 있을 경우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이런저런 이유로 이혼을 생각하는 분들도 양가감정과 확증편향에 시달리는데요. 예를 들어 이혼하면 더 잘 살까? 혹은 이혼하면 더 행복할 거야 와 같은 양가감정과 확증편향에 시달리는 것이죠. 문제는 어느 한쪽으로 마음의 중심이 치우칠 경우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관점을 가지게 됩니다. 이에 이혼이 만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혼한 사람들이 더 행복하더라 하면서 그들 사례만 언급합니다. 그런데 이혼 관련 연구 보고서에 의하면 이혼 후 후회하는 사람이 적어도 50%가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부부가 양가감정과 확증편향 속에서 홧김에 감정적으로 준비 없이 선택과 결정을 하는 것은 위험하면서 무모하며 후회를 몰고 오는 지름길을 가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외도 상간자를 우상화, 이상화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외도 발각 후 이혼하겠다는 사람들을 보면 인생에서 이상적인 이성을 만났다고 말하는 분도 있는데요. 이건 역시 엄청난 확증 편향이자 인간 이해가 부족한 주장이죠.
왜냐하면 외도할 당시에는 유쾌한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어 외도 상간자가 우상화, 이상화되어 보이지만 외도 발각 후 이혼하고 외도 상간자와 결혼할 경우 유쾌한 호르몬은 2년에서 3년을 넘지 못하고 줄어들죠. 결국 타성에 젖은 현실, 따분한 현실, 지루한 현실에 다시 직면하게 되는데요. 이런 길을 아직 가보지 않은 외도 행위자는 다가올 미래에 대해 긍정 편향으로 기우는 경우가 많기에 확증 편향과 인간에 대한 이해 부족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결혼 후 이혼이나 외도의 위기가 없는 것이 이상적이나 이혼과 외도의 위기는 어느 부부에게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삶의 위기와 직면하였다면 회피, 기피, 도피의 삶이 아니라 극복 가능한지 회복 가능한지에 대해 먼저 따져보고 직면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자 판단일 수 있죠. 아울러 현실의 고통을 벗어나고자 양가감정에 시달려 지쳐서 그리고 확증편향에 빠져 미래의 삶을 선택하고 판단하는 것은 호랑이 피하려다 사자를 만나는 꼴이 될 수 있기에 반드시 개인 상담이나 부부상담, 외도 상담이나 이혼 상담을 통해 다가올 미래에 대한 조언을 듣고 선택과 결정 후 행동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